제가 솔로 활동을 할 때 쓰려고 했었던 곡이었는데 색깔이 강하다 보니까 엔플라잉 곡으로 써야겠다고 아껴둔 곡이에요. 공책에다 글을 쓰다 보면은 지우개로 지워도 그 자국은 안 지워지는 거 있잖아요. 그것처럼 너를 잊을 수가 없다, 뭐 이런 내용의 사랑 이야기입니다.
지우개로 널 메고 나서 때를 정리하고 있어. 근데 남은 자국은 어쩔 수 없더라. 소용없어 너를 지우는 일도 알면서도 가끔 기억나고 그럴 때마다 벅벅 쓸어내면서 눈물 떨어진 거야. 좀 더 아파온 거야. 새까매진 내 몸은 추억들로 지금은 얼룩져서 때를 벗기면서 난 작아져. 너란 존재 너무 커서 미운 후에 남은 게 없어. 이제 남은 자국은 더 아파오겠지.